와, 금방금방 크네. 안 되는 것 같은데. 그렇지, 다 먹어버리라고. 그렇지, 좋습니다. 안녕하세요. 컴퓨터로만 할 수 있었던 물고기 키우는 tasty blue 게임이 드디어 핸드폰으로도 할 수 있게 출시가 됐습니다. 아이폰은 여름에 출시가 됐었는데 중요한 안드로이드가 얼마 전에 출시가 돼서 현재 스토어 상위권까지 올라와 있는 상태고요. 자, 그래서 기리가 예전에는 하지 않았지만 핸드폰으로 출시가 됐으니까 요 tasty blue 어떤 키우기 게임인지 바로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애완동물 가게에 한 소녀가 방문을 했습니다. 보니까 귀여워 보이는 금붕어가 하나가 있어서 우리 소녀가 바로 구매를 해서 집으로 들고 왔고요. 그래서 어항에 딱 넣어서 먹이도 주면서 드디어 키우기가 시작이 됐습니다. 귀여운 금붕어 키우기 출발합니다. 자, 어항 속에서 우리 금붕어가 등장했습니다. 자, 보게 되면은 우리 소녀가 뿌려준 먹이들을 이렇게 먹을 수가 있는 상태고요. 그렇죠. 너무 맛있다. 다 먹어버려야 되겠다. 자, 요게 크기가 얼마나 작은지 어항이 굉장히 커 보이는데, 자, 기리가 순식간에 다 먹어보겠습니다. 오, 크기가 커지네. 우와, 크기가 순식간에 커지고 있는 상태고요. 자, 다 먹어치워야 되겠다. 와, 금방금방 크네. 와, 우리 소녀가 키운 보람이 있겠다. 그렇지. 우리 기리 소녀가 키우고 있는 그런 녀석인데 순식간에 키워지고 있는 상태죠. 오, 커졌어. 뭐야? 어? 뭐야 이게? 갑자기 어항에서 빠져나왔더니 이거 어떻게 하죠 이거? 자, 부스터 쓸 수 있나? 부스터로? 이거 망한 것 같은데. 일로 갈 수 있다. 자, 일로 가서 이거, 잠깐만, 소녀를 버리고 도망가는 것 같은데 어떻게 된 거죠? 이거 어디로 가는 거야? <gasps> 바다로 떨어져 버렸습니다. 이게 어떻게 하는 건지 모르겠는데, 자, 일정 크기 이상으로 키워주면 될 것 같고요. 그렇지. 이게 뭐야? 새우인가? 자, 가재 같은 녀석들도 튀어나오는 것 같은데, 우와, 이게 큰 고기도 있는데 다 먹어버려야 되겠다. 좋았어. 그렇지. 오랜만에 아이폰으로 제대로 한번 컨트롤 해보겠습니다. 자, 현재 조이스틱을 쓰고 있는 길이기 때문에 안드로이드는 적절한 패드가 없어서 이렇게 아이폰으로 하고 있고요. 사실상 안드로이드랑 똑같기 때문에 순식간에 전부 다 키워보겠습니다. 자, 현재 화면 터치에 좀 문제가 생겨가지고 아이폰 10만을 기다리고 있는 현재 아이폰 6S라서 최근에 갤럭시로만 녹화를 했었는데 이제 아이폰 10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그렇죠. 요게 5분 30몇 초였나? 그때까지 다 먹어야 되는데, 자, 순식간에 한번, 그렇지, 얘도 먹어지네. 좋았어. 엄청나게 커져버렸죠. 그렇지. 순식간에, 그렇지. 우와, 엄청 커졌네. 이제 금붕어가 아니라 이거 뭐 거의 고래급으로 커질 것 같은데. 그렇지. 근데 여기밖에 못 가나? 뭐 있다 여기. 그렇지. 이거 먹었더니 조금 더 커지면서 영역이 확장이 되어버렸습니다. 이거 헝그리 샤크랑 약간 좀 비슷해 보이는데 왠지 더 꿀잼일 것 같은데, 아무래도 PC판을 이식을 해놓은 거기 때문에, 자, 그래픽적이나, 오, 그렇지, 불가사리 다 먹어버리면서, 자, 5대 불가사리 아니죠. 거의 뭐 20대 불가사리를 전부 다 먹어치워버렸습니다. 좋았어. 자, 순식간에 고기 다 먹고, 이게 다 먹으면 더 커지는 것 같은데, 자, 별 3개를 한번 획득해 보겠습니다. 그렇지, 이제 공중에 뜰 수도 있네. 헝그리 샤크보다 더 무서운 배고픈 물고기가 등장했습니다. 좋았어. 이게 뭐죠? 갈매기라 먹어버리면서, 자, 물고기가 더 작아졌습니다. 엄청 커지네. 끝까지 키워보자. 자, 헝그리 샤크보다 훨씬 더 실시간으로 재밌게 키울 수 있는 tasty blue 좋았어. 요런 게 PC로도 있었다니. 그렇다면은 기리가 이제 PC게임도 손을 대야 되는 건가? 모바일은 워낙 좀 한계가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잠수부까지 나와버렸습니다. 거기다가 얘는 좀 맞는 것 같은데, 자, 피가 달고 있는 상태로 조심해야죠. 그렇지, 순식간에. 뭐야 이거. 그렇지, 카약인 것 같은데. 그렇지, 덤벼봐, 다 없애버릴 테니까. 좋습니다. 순식간에 공중에 떠서 다 먹어버리면서 밑으로 가야 되겠다. 자, 쟤는 뭔지 모르겠는데 물개 같은데 아직까지 크기가 좀 작은 상태죠. 자, 순식간에 다 먹어보자. 좋았어, 그렇지. 자, 고기 다 먹으면 한 단계 업그레이드 되겠죠. 잠수부 먹고 싶은데 아직 못 먹는 상태죠. 자, 고기 나머지 다 먹으면서, 그렇지, 조이패드로 하고 있는 길이기 때문에 순식간에 크기가 커져 있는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좋았어. 자, 여기 이렇게 되면 점프 꽝 들어가면서, 그렇지. 와, 이 정도로 재미있는 게임이었다니. 이러면은 기리가 또 PC 게임도 이제 슬슬 손을 봐야 되는 건지. 자, 모바일은 한계가 좀 있기 때문에 요즘 다양한 게임을 못 올리고 있는 상태인데, 잠수부 이제 슬슬 건드릴 수 있어. 그렇지. 오, 그렇지. 물개도 먹을 수가 있네. 좋았어. 자, 배도 먹을 수가 있을 텐데 조만간. 그렇지. 3분이 지나버렸습니다. 그렇지. 다 먹고 사람까지 먹으면서 한 단계 업그레이드 좋았어. 조금 더 넓은 영역으로 길이가 커져 보겠습니다. 그래서 뭐야 이거. <gasps> 조심 조심 조심. 자, 돌고래까지 나와버렸고요. 아직 고래까지는 커지지 않은 것 같은데 충분히 사람 크기로 커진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좋았어. 그렇지. 자, 순식간에. 그렇지. 뭐야, 상어 같은데? 뭐야 얘. 요게 리뷰를 보니까 약간 좀 짝퉁이라는 그런 얘기가 있던데, 개발사 이름이나 게임을 보니까 제가 볼 때는 PC tasty blue 개발사가 드디어 모바일로 성공적으로 이식을 해놓은 것 같고요. 이러니까 순위가 올라갈 수밖에 없지. 완전히 꿀잼이네. 그렇지. 헝그리 샤크보다 더 좋네. 헝그리 샤크는 현질만 해야지 새로운 상어를 먹을 수가 있었는데 얘는 뭐 자동적으로 커지기 때문에 거기다 무료라는 점 좋았어. 안 되겠다. 오늘 다 끝내버려야 되겠다. 요거 좋았어. 자, 고래를 언제 먹을 수 있을지 한번 키워봐야 될 텐데 너무 좋네 얘 진짜. 너무 귀요미가 엄청나게 커져버리면서 아직까지는 우리 고래한테 대적할 수는 없는 것 같고요. 하지만 보트를 다 먹어버리면서, 자, 예전에 각성리아가 나왔을 때 기리가 했던 멘트가 생각나죠? 보트가 생각나는 그런 부분인데 벌써 사람보다 훨씬 더 커졌습니다. 이제 거의 백상아리 수준으로 커진 것 같은데, 자, 카약을 한 번 더 먹어버리면서, 그렇지, 한 번 더 커졌어. 돌고래 덤벼봐. 아직 못 먹는 상태죠? 자, 아직까지 5분인데, 자, 요게 언제까지, 오, 고래까지 나타났습니다. 거기다가 자, 돛담배까지 나와버렸고요. 이건 뭐지? 자, 이게 무슨 배죠? 보트 같은데. 자, 오, 먹을 수 있다. 그렇지. 요게 화살표가 뜨면 요까지 먹을 수 있는 상태가 되겠습니다. 그렇지. 순식간에 다 해치워버리면서, 와, 이거 오늘 끝장 보겠다. 끝까지 키워버려야 되겠다. 좋았어. 그렇지.
헬기까지 먹어버렸습니다. 와, 이게 헝그리샤크 같은 경우는 헬기를 먹지는 못하는데 우리 tasty blue 같은 경우는 모든 것을 맛볼 수 있는 그런 괴물 물고기이기 때문에 우리 어린 소녀가 괴물을 만들어내 버렸습니다. 이게 기리가 컨트롤 하다 보니까 귀여운 금붕어에서 괴물로 탄생하고 있는 상태고요. 헝그리 샤크보다도 훨씬 더 강력한 우리 금붕어를 어디까지 키울 수 있을지. 좋았어, 그렇지. 이게 뭐야? 와, 이제 다른 지역까지 가지네. 와, 소녀가 살던 집까지 먹어버린 것 같은데? 이거 완전히 식인물고기 아니야 이거. 이제 고래보다 더 커졌습니다. 와, 이게 돌연변이 같은데 이게 어떻게 된 거죠? 자, 기리가 PC판을 예전에 BJ들이 할 때 보니까 나중에 행성까지 먹어치우던 것 같은데 은하계까지 먹으면서 블랙홀까지 먹을 수 있을지 계속해서 한번 키워보겠습니다. 와, 진짜 어마어마하네. 와, 이게 유람선까지 먹어버렸고요. 이제 등대보다 더 큰 것 같은데 등대까지 삼켜버리면서 자, 어디까지 커질 수 있을지. 안되겠다. 오늘 다 필요 없다. 다른 게임 필요 없고 이거 끝장 봐야 되겠다. 좋았어. 한 번 더 커져버렸고요. 와, 이런 게임이 모바일로 나오다니 순위가 올라갈 수. 뭐야 이거? 잠수함인가? 이거 뭐 좀 미사일 쏘기 시작했네. 약간 헝그리샤크 느낌도 나는데 제가 볼 때는 헝그리샤크가 요거를 베껴서 모바일로 현질 게임으로 출시한 것 같습니다. 자, 유비소프트가 뭐 항상 그렇지. 요 게임 개발사가 이름이 뭔지 모르겠지만 완전히 갓게임을 모바일로 인식해버렸습니다. 좋았어, 그렇지. 자, 순식간에 잠수함도 다 패버리고 조금 더 먹어야 되겠는데. 자, 뭐 먹을 수 있죠? 이제 비행기까지 먹을 수 있는 것 같은데? 잠깐만, 공중 밑으로 내려가서 공중으로 딱 또 올라버렸더니 순식간에 비행기까지 먹어버리면서 이제 배보다 더 커졌네. 잠수함 조금만 기다려, 다 먹어줄 테니까. 비행기 삼켜버리고, 그렇지, 잠수함까지 먹어버리면서 저건 항공모함인 것 같은데. 우와, 어마어마하다 진짜. 자, 작은 고기들이, 이게 고기들이 아니라 왠지 고래 같은데 너무 커진 것 같은데. 자, 기리가 또 워낙 또 조이패드로 컨트롤 잘하다 보니까 순식간에 크기가 엄청나게 커져버렸습니다. 좋았어. 자, 잠수함도 먹어버리고 미사일이 뭐 그냥 이빨보다 작은 것 같은데 저 엄청나게 커져버렸습니다. 자, 한 번 더 그렇지 먹어버리고, 자, 요것도 먹고, 자, 소리가 좀 작아진 것 같아. 좀 키워볼까? 4까지 키웠죠. 그렇지. 그러고 보니까 이거 생명이 무한인가? 이거 왜 이렇게 커지는 것 같지? 아, 이게 화면 오른쪽 윗부분에 나와 있는 게 몸의 크기 같고요. 98m까지 100m가 넘겨버렸습니다. 몸이 100m가 넘게 커져버렸네. 자, 100m를 넘겼더니 소녀가 잘못 키운 거를 깨달아서 주인장한테 가서 자, 손잡고 데려가기 시작했습니다. 보면은 100까지 먹어버리는 돌연변이를 키워놔서 아저씨 이거 어디서 갖고 온 거예요? 하고 물어봤더니 결국에는 공중으로 튀어 올라서 주인공이랑 가게 아저씨가 물에 빠지고 말아버렸습니다.
자, 별 한 개네. 난이도를 올려놔서 그런가? 일단 첫 번째 거는 아쉽게도 별 한 개로 클리어를 해버렸고요. 와, 요게 요런 식으로 다양한 레벨이 있는데 다 클리어를 해버렸고요. 요거 레벨 풀어버려야 되겠다. 자, 레벨이 상당히 많아졌죠? 이거 엄청 많네. 이게 보면은 와, 이게 스테이지가 엄청 많아가지고 와, 이게 끝도 없는 스테이지가 이어지면서 나중에는 상어까지 풀어지는 것 같습니다. 와, 여기가 끝인 것 같은데 와, 이제부터 우리 기리 금붕어의 모험이 시작되겠습니다. 자, 요게 아까 처음에 전체적으로 해봤던 거를 이렇게 이제 끊어서 하면서 별을 획득하면서 또 다른 지역으로 가게 되는 것 같고요. 자, 첫 번째 판은 전체적인 게임의 거의 줄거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지. 오, 오리 나오는 거네. 좋았어. 여기 요번에는 요 오리 먹으면서 조개 가리비들 다 먹고, 자, 오리를 먹을 수 있어야 될 텐데, 자, 조그만한 것부터 먹어야 되겠다. 와, 이게 조이스틱으로 세밀한 컨트롤 좀 힘든 것 같은데. 좋았어. 자, 하지만 버튼을 하나 누르면은 바로 부스터로 올라가기 때문에 사실상 헝그리 샤크랑 좀 비슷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좋았어. 자, 컨트롤이 잘 안 되는 것 같은데, 그렇지. 다 먹어버리라고. 그렇지. 좋습니다. 자, 바로 밑에 있는 큰 고기까지 일로와 일로와. 귀요미들 일로와. 그렇지. 다 먹어 치워버려야 되겠다. 좋았어. 그렇지. 자, 우리 오리들이 또 충전이 되어버렸고요. 일로와 일로와. 다 먹어 치워주지. 좋았어. 어마어마하네. 다 됐어 다 됐어. 조금만 더 먹으면 승리. 조금만 더 먹으면은 그렇지. 아, 세 번째는 또 뭔지 보겠습니다. 랍스타 런치. 자, 53초 만에 깨야 되는데 이게 뭐야? 브금이 굉장히 신나는데 랍스타를 다 와, 이게 랍스타가 엄청 많네. 좋았어. 다 기다려봐. 기리가 전부 다 먹어줄 테니까. 좋았어. 그렇지. 자, 한번 보게 되면은 그렇지. 자, 요거는 아까 안 했던 거죠. 안 되겠다. 요 영상부터 이어서 올려야 되겠다. 그렇지. 요게 스테이지에 굉장히 많고 또 다른 것도 선택을 할 수 있다고 하니까 헝그리 샤크랑 이어서 기리의 이제 주력 물고기 게임으로 들어가야 되겠다. 너무 재밌네. 이러니까 순식간에 순위권으로 올라올 수밖에 없지. 좋았어. 자, 브금도 굉장히 신나는 상태고요. 자, 요게 조이스틱으로 컨트롤만 조금만 더 세밀하게 해주면은 충분히 별 3개는 사뿐할 것 같습니다. 자, 아직까지 랍스타 꼬리도 못 먹는 상태이기 때문에 조그만한 놈들 다 먹으면서 이제 클 때 된 것 같은데 아직까지 안 되나? 자, 언제까지 먹어야 되는 거야? 좋았어. 큰 놈들 빨리 덤벼보라고. 좋았어. 어디 갔지? 어디 갔지? 여기 있네. 그렇지. 될 것 같은데 이제 슬슬. 와, 이게 실시간으로 다이렉트로 커지면서 더 큰 거를 먹을 수가 있기 때문에 아, 이제 정들었던 헝그리 샤크 갖다 버려야 되나? 아, PC에 이렇게 재밌는 게임들이 많았으면은 역시나 빠르게 PC 게임으로 전향을 하는 거였는데 괜찮아. 기리는 한국 최고의 모바일 유튜버가 될 테니까. 좋았어. 순식간에 다 먹어버렸더니 자, 50cm까지 커져버렸습니다. 좋았어. 자, 빨리 PC의 갓게임들이 모바일로 인식이 돼야지 다양한 게임을 올릴 것 같고요. 그렇지. 순식간에 뭐야? 와, 이게 근데 별을 굳이 먹지 않아도 다른 지역으로 이동이 되는 것 같고요. 중요한 게 현재 여기 구간은 금붕어로 플레이를 하는 거고, 여기 뒤로 넘어가면은 얘로도 플레이를 할 수가 있고, 얘는 오징어로 플레이하는 건가? 여기 보면은 이제 상어까지 되죠. 자, 요런 식으로 모바일로 제대로 이식이 완료된 tasty blue. 일단 오늘은 여기까지만 플레이를 하고요. 돌고래에다가 이제 헝그리 샤크로도 플레이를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자, 금방 레벨을 올려서 강력해진 돌고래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